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DS ten 팔십 P 소형 빔 프로젝터는 휴대성과 화질 모두를 동시에 잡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 야외 모임이나 여행, 프레젠테이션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하기에 딱입니다.
Artlist dot i o.
최대 백오십 인치까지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어 영화 감상이나 게임, 프레젠테이션 모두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무선 연결 기능 덕분에 복잡한 케이블 없이 간편하게 연결 가능하며 다중 장소에서의 사용이 용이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프로젝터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